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최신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귀하의 의견을 알려주고 우리를 팔로우하고 매일 일하도록 동기를 부여하십시오. 우리는 최고의 정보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지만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오늘 전해드리는 소식은 은가은, 박현호 커플의 로맨틱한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그들의 첫 만남은 트로트라는 독특한 음악 장르와 깊이 얽혀 있었고, 이는 두 사람을 점점 더 가깝게 만들며 서로의 삶 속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 잡게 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이제 예능 프로그램에서 빛을 발할 뿐만 아니라 실제 삶 속에서도 감동과 긴장을 선사하며 모든 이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다. 지난 10월 2일 은가은과 박현호는 인기 프로그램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에 출연해 그들의 특별한 하루를 공개했다. 이날은 그저 평범한 해변에서의 데이트일 줄 알았지만 예상치 못한 썰물로 인해 계획이 틀어졌다. 은가은의 얼굴에는 실망감이 가득했지만 박현호는 특유의 재치로 상황을 반전시켰다. 그는 은가은의 눈을 보며 부드럽게 속삭였다. 바다가 없어도 너만 있으면 돼. 너는 나의 바다야. 이 한마디에 은가은뿐만 아니라 방송을 지켜보던 모든 이들의 가슴이 따뜻해졌다. 스튜디오 패널들은 박현호의 즉흥적인 멘트에 경악을 금치 못했다. 심진화는 정말 상상도 못한 멘트다 라고 외쳤고, 이승철은 이걸로 노래 가사 한번 써봐야겠다 라며 농담을 던지며 분위기를 띄웠다. 이날 방송을 통해 박현호는 팬들로부터 트로트계의 로맨스 마스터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다. 하지만 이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며칠 후 박현호는 은가은을 위한 대규모 깜짝 프로포즈 이벤트를 준비했다. 은가은은 단순한 저녁 데이트일 거라고 생각하며 약속 장소에 도착했지만 눈앞에 펼쳐진 것은 마치 동화 속 장면 같았다. 야외 파티장은 은은한 조명과 그들의 추억이 담긴 사진들로 가득했고, 그들의 대표곡이 배경음악으로 흐르며 분위기를 고조시켰다. 박현호는 무대 위로 천천히 올라서며 마이크를 잡았다. 그는 설렘 가득한 눈빛으로 주변을 둘러보며 말했다.
오늘은 우리가 평생 기억할 날이야. 그 말과 함께 무릎을 꿇고 준비한 꽃다발과 반지를 내밀었다. 현장은 숨을 죽인 채 고요해졌고 은가은의 눈에는 감동의 눈물이 맺혔다. 박현호는 진심이 담긴 목소리로 고백했다. 내 인생을 당신으로 채우고 싶어요. 이 말에 은가은은 떨리는 손으로 반지를 받아들였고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이 순간을 축복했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닌 진정한 동반자로서의 시작을 알리는 특별한 순간이었다. 하지만 그들의 아름다운 순간은 그저 순조롭게만 이어지지 않았다. 해변을 떠나던 길, 뜻밖의 사건이 두 사람을 시험에 들게 했다. 수영복을 입은 사람들이 나타나며 분위기가 묘하게 흐르기 시작했다. 은가은은 박현호의 시선이 미묘하게 흔들리는 것을 포착했다. 방금 어디 쳐다봤어? 라고 은가은이 물었을 때 박현호는 순간 당황하며 어색하게 웃었다. 그는 남자가 멋있지 않니? 라고 응수했지만 은가은의 얼굴에는 점점 질투의 기운이 감돌았다. 차 안의 공기는 서늘해졌고 두 사람 사이의 긴장감이 가득 차오르기 시작했다. 그러나 박현호는 곧바로 돌파구를 찾았다. 그는 예상치 못하게 트로트 곡무조건을 부르기 시작했고 은가은도 자연스럽게 화음을 맞추며 함께 노래를 불렀다. 두 사람의 노래는 차 안의 냉랭한 분위기를 녹이며 다시 따뜻한 웃음을 되찾게 했다. 이 순간은 그들이 단순한 연인이 아니라 음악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화합할 수 있는 특별한 관계임을 증명한 순간이었다. 이국적인 장면이 방송을 통해 공개되자 SNS에서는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졌다. 팬들은 이 커플 진짜다. 이렇게 아름다운 프로포즈는 처음이야. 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두 사람의 사랑에 뜨거운 응원을 보냈다. 이 이벤트는 단순한 방송을 넘어 두 사람을 트로트계의 새로운 로맨틱 아이콘으로 자리 잡게 만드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팬들은 그들의 이야기에 더욱 깊이 빠져들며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과연 결혼식은 언제일까? 어떤 무대에서 두 사람의 사랑을 다시 볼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 끊이지 않았다. 이들의 로맨스는 이제 팬들에게 단순한 이야기를 넘어 하나의 신화로 자리 잡기 시작했다. 프로포즈 이후 은가은과 박현호는 더욱 견고한 관계를 다지며 향후 계획을 발표했다. 각자의 음악 활동을 지속하면서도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겠다고 약속했다. 특히 박현호는 은가은과 함께 꿈을 이루고 싶다며 자신들의 미래에 대한 확신을 드러냈고, 은가은도 현호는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의 사랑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라고 고백하며 깊은 애정을 표현했다. 이들의 로맨틱한 프로포즈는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많은 팬들이 그들의 결혼에 대해 궁금해하며 언제 결혼식을 올릴까, 어디서 진행될까? 라는 질문을 던졌다. 이 기대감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커져갔고, 두 사람이 어떤 특별한 결혼식을 선보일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었다. 은가은과 박현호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넘어선다. 이들은 음악과 사랑을 결합한 새로운 서사시를 써 내려가고 있으며, 그들의 다음 행보가 팬들에게 큰 기대를 안겨주고 있다. 두 사람의 특별한 무대와 협업이 앞으로 어떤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할지 모든 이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번 프로포즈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두 사람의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선언이었다. 박현호는 당신의 인생을 책임지겠다며 은가은에게 진심 어린 약속을 전했다. 이 약속은 단순한 연인이 아닌 인생을 함께 걸어갈 동반자로서의 결심을 담고 있었다. 음악과 사랑이 조화를 이루는 이들의 특별한 관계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앞으로 은가은과 박현호가 펼쳐갈 사랑과 음악의 여정은 그 자체로 하나의 전설이 될 것이다. 이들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더 많은 반전과 감동이 기다리고 있다. 박현호와 은가은 커플은 이번 프로포즈를 통해 서로에 대한 신뢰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 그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음악과 사랑의 무대 위에서 계속될 것이다. 팬들은 이들이 만들어갈 더 많은 사랑과 음악의 순간을 기대하며 아낌없는 응원을 보낸다. 들의 앞날에는 더 많은 축복과 사랑이 함께할 것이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한가요? 그들의 사랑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